여기에는 신우대가 아닌 그냥 일반 대나무 같죠? 이 대나무는 이렇게 마디가 두꺼운 일반적인 대나무. 와, 여기는 폐가인 것 같은데 이런 폐가를 좀 얻어갖고 여기서 지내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집에서 살아보는 것도 로망이었었는데 집 옆에는 대나무가 이렇게 엄청 자라고 있어요. 만약에 죽순을 좋아하면은 죽순 같은 거 캐먹으면서 지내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죽순이 맛이 없더라고요. 아, 봄이 오긴 왔어요. 또 봄이 되면은 북서풍이 불면서 황사가 또 엄청 오겠죠. 봄에 낚시하기 좋을 때쯤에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. 어, 진달래 색깔 아주 그냥 진합니다. 여기 저수지에 도착을 했는데 바람이 좀 덜 타는 곳에 앉으려고 여기 와봤는데요. 바람이 덜 타서 절로 가면은 저쪽에서 바람 불고, 또 이쪽에서 바람이 안 불어서 일로 오면은 여기가 또 바람 불고, 바람이 정신없이 불고 있어요. 지금은 또 잠잠해졌네. 한번 잠깐 낚시를 해볼까? 이런 날에는 낚시하지 마세요. 지금 풍속이 십이 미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. 지금 얼마나 바람이 부는지.
이런 날에는 낚시가 아무리 잘 된다고 해도 낚시하러 가는 분은 안 계시겠죠. 아무리 잘 잡힌다고 해도 낚시하러 가지 마세요. 낚시라는 게 재미가 있어야 하는데 이런 날씨에도 낚시하면 안 되는 날씨, 이런 바람 부는 날씨에 과연 물고기가 나올지 캐스팅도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독자분들은 절대 나가지 마세요. 악조건에서도 낚시를 좀 해봤기 때문에 그냥 잠깐 해보는 겁니다. 이런 날에는 낚시하지 마세요. 봄철에 가장 잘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 수로에 온 건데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요. 바로 포기합니다. 오늘 같은 날에는 낚시를 하면 안 됩니다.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아주 잠깐 동안 낚시를 해봤는데요. 입질도 뭐 당연히 없었지만은 만약에 입질이 왔다고 해도, 월척붕어가 계속 낚였다고 해도, 기록갱신하는 사이즈가 나왔다고 해도 전혀 즐겁지 않았을 것 같고요. 바람 진짜 왜 이런데요? 말이 되나요? 십이 미터? 서해 쪽이라서 북서풍 바람이 너무 심해요. 아, 이런 강풍에서는 낚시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요. 호기심을 갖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잠깐 낚시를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. 그러면은.
다음에 뵐게요.